중앙의 면을 공략해 볼게요. 자, 졸쓰고 병쓸고 마진출. 자, 면상장기네요. 면상. 자, 면상장기에서 안궁하지 않고 이렇게 상이 먼저 나오는 거. 그죠? 나올 수 있죠. 근데 면상장기는 무조건 안궁이 우선순위가 돼야 됩니다. 자, 마가 나왔고 지금 차를 씌울 수도 있긴 있는데 뭐 씌우든가 말든가 냅둬. 자, 당기고 결국 초에서 포가 우변 또는 세 번째 줄 차지하면서 이제 뭐 농포전을 통해서 형태를 잡아간다 이 뜻이죠. 자, 강공 갈까? 강공? 강공, 강공. 포가 병을 치면 병을 또 치밀어 올려서 말을 잡겠다라는 뜻이에요. 그지? 한 박자 받아주죠. 귀마 진출하고 당겨주고 귀상 진출. 여기 병 치는 거는 허용합니다. 음, 안 때리죠? 치면은 상이 조를 치면서 더 한해서 좋다라고 할 수 있어요. 띄우고 그냥 죽일 수는 없으니까 포가병을 치면은 귀상이 뛰어들어가면서 상이 말을 걸고 마가포를 걸고 양빵. 자, 병이 졸 잡으면 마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이 장면을 마가 나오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 그냥 이제 뭐 피해서 응수를 할 수도 있는데 초반에 좀 전투를 붙여볼까요? 병이 졸 잡으면 분명히 마가 병을 잡을 때 포가마를 치면 졸이 포를 잡습니다. 그때 면포를 안착할 수 있긴 있어요. 그럼 졸을 이렇게 가운데로 당긴다면 상이 졸을 때리거든요. 그런 수도 수 있어요. 잡고 다시 면포에서 졸 한번 걸어주고 띄워서 응수한다면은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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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상 뜨면서 중앙의 면을 공략해 볼게요. 이거 봐라. 자, 포가 지금 넘을 수 없, 없죠. 다리가 두 개니까. 슬그머니 한 칸 들어서서 포 한번 걸어주고 차가 같이 들어서야 됩니다. 같이 들어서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같이 같이. 자, 지금 포가상을 치면요. 포가상을 칠 수 있는데 사를 닫고 포가 돌아올 때 이게 궁수비가 될 가능성 높아요. 그래서 여기를 안 때릴게요. 아직 안 때리고 자, 일단 좌측으로 길게 긴상. 나중에 우측으로 장군 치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좌변으로 살린다면은 상대가 상을 어? 야야. 아, 여기 상 죽었어? 아, 참. 아니, 삼시가. 아, 오늘 상길이 왜 이렇게 안 보여? 음, 잠깐 이거 좀 이걸 어떻게 만들지? 잠깐만요. 아, 상이 죽었는데 이 상? 에이. 자, 형태를 부시겠습니다. 응? 못 잡죠? 자, 상졸대를 하긴 했어요. 하지만 잘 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공략을 하느냐. 일단 지금 뭐 봅시다. <laughs> 상 쫓고 붙어주고. 에이, 이번 판은 사람이잖아. 음. 이기, 이길 수 있도록 집중해 볼게요. 그렇죠. 이 포가 죽으니까 지킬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포를 잡으면 차 대 차 교환, 포 대 포 교환이니까 장을 쳐서 내려가면은 그때 포 잡고 하나 더 먹고 가겠습니다. 이거를 보고 상을 준 건 아닌데 음, 얻어 걸렸어요. 재수가 좋았어요. 재수가 얻어 걸렸어. 얻어 걸렸어. 밀어 지켜주고. 일단은 산은 못 닫아요. 어? 지금 여기 병도 걸렸네요. 병을 안 살릴 수가 없죠. 당겨주고. 자, 포가 걸렸지만 같이 같이 들어서서 말을 걸고. 야, 깔끔하게 거기를 죽이고 가시네요. 마포대 하고 가겠습니다. 에이, 양만대 유리하죠. 양만대. 자, 당겨주고. 공짜는 뭐 애누리 없이 먹습니다. 먹고 슬그머니 포 한번 걸어주고. 포가 귀포로 안착하면 마가 투입. 여기까지 왔나요? 그래도 투입. 잡고. 삼선 이런데 안 오네. 이런데. <laughs> 이런데 오면 참 좋은데. 응? 잠깐만. 마가 위험하네?
일단 포 한번 걸고 포를 옆으로 넘기게 만들고 나서 마가 투입해, 아, 투입할 수가 없죠. 빠져야겠네요. 포를 쫓고 나서 마가 빠져야겠죠. 죽일 수 없으니까. 이런 자리 오는, 오는 수 많이 생각할 수 있긴 있거든요. 이게 말을 달라. 이거 안 먹히나? 만약에 차장을 치면 궁을 내리는데 이렇게 마달라고 오면요, 그냥 마가 이렇게 중앙 진출합니다. 그만이죠. 어휴, 귀찮아. 여기 누르고 가야겠다. 여기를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포 움직이지 마세요. 묶어놓고, 음, 여기 산길이라고요? 아니, 산길이니까 오라고 하지. <laughs> 응? 빠지고 지키고, 응? 대충, 아유, 대충 때리면 안 되네. 아, 때려도 되겠, 아, 잠깐만, 여기 차장 맞네? <laughs> 좋아. 대충 때리고 졸 주세요. 이걸 살릴, 살리려면은 차가 뒤로 빠져서 지킬 수밖에 없겠죠. 자, 이제 뭐 거의 변수는 없어 보이고 뭐 마무리 수순 된 것 같아요. 졸을 좌로 쓸 것이고, 아, 아니네요. 궁 내리고, 자, 마장을 치고 마가 졸을 그냥 쳐도 됩니다. 치면서 이 교환해도 되긴 하는데, 아, 그럴까요? 좋아요. 마와 상절 교환하면서 일단은 상대 뛰는 거 다 없애버리고, 상위마를 치면은 차장을 칠 때 포가 오든 살을 오든 결국 마가 침투하면서 졸을 선수로 걸고 마장이 선수로 나올 수 있거든요. 그죠? 포가 넘어왔다면 들어가면서 졸 선수로 걸고, 죽이지 않으려면은 뭐 차가 내려오던 졸을 당기던 응수가 나와줘야겠죠. 뭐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자, 마장 치겠습니다. 아니, 대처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자, 피하면 졸 죽으니까 잡고 잡고, 응? 뭐야? 몇 점이야? 십이 점?
아이고, 눈치채셨네. 자, 졸병대 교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자동 마무리 시켜버릴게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귀마 선수 대 원앙마 후수장기입니다. 자, 보통 뭐 우측 졸, 이 진마축 졸 쓰는 게 일반적인데 일단 첫 수를 한번 보고 갈게요. 그러네요. 진마축 졸 쓸고 마진출. 초반은 뭐 다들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중앙병 쓸고 차기를 확보하면은 마진출. 중앙졸을 열죠. 귀포를 안착하고 한 박자 늦춰서 귀마가 진출했는데 일단 비어있는 좌진 보강하고자 띄우고, 야, 공격적인 분이네요. 굉장히 공격적인 중포를 둔다라는 거죠. 지금 병치미를 올리면 상 나오면 양빵 걸리죠. 일단 합병해주고 다음 수에 밀고 가겠습니다. 원앙마의 최대 강점은 이 졸병들이 귀마의 귀상 압박하는 게 상당히 일품인 장기죠. 고민이 안 될 수가 없죠. 다음 수에 밀어 올립니다. 눌러버립니다. 야, 의외의 수가 나왔는데 좌측에서 압박을 한다라는 거니까 이 우측에서 한 박자를 주면서 이게 반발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차후에 마가 빠르게 나와서 좌측 또는 우측 오선으로 나와서 반발하는 수를 두겠다, 뭐 이런 의미인데, 그죠? 일단 피하고 차 한 칸 들어서서 졸 한번 걸어주고, 자, 당겨서 세력 보강. 일리가 있네요. 좋아. 먼저 잡든가 말든가 기다리겠습니다. 어, 일리가 있어. 일리가 있었어 방금. 자, 지켜주고 다음 수에 병을 밀면은 차가 뒤로 빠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 음, 일단 좀 볼게요. 자, 전투. 물론 지금 상이 우변을 나오면은 말을 선수로 겨냥을 할 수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일단 전투를 요청을 했고 잡고 중포는 면이 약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면을 차지하는 수가 성립이 되죠. 면을 차지할 수 있어요. 조리병을 잡으면은 이게 하나 더 죽기 때문에 지금은 필연적으로 초차를 뒤로 후퇴를 시켜서 쫓아줘야 됩니다. 음, 그러지 않고 삼선을 먼저 차지해도 되긴 됐었네요. 이렇게 둘 수도 있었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더 좋았을 수도 있겠네. 그죠? 초차가 뒤로 빠지면서 귀마가 이탈하면 차가 면포를 지켜주니까 병을 밀어서 초차를 쫓지 않고 한 차가 삼선을 먼저 붙는 수도 음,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일리가 있네. 자, 볼까요? 자, 차 가지고 둡니까? 돌진. 차포를 잡으면 궁이 차를 잡는다. 상이 길게 떠서 상장, 포장, 양수겸장 치면 우측으로 피할 수밖에 없겠죠. 상이 들어가서 장치면 차가 와서 막기 때문에 병을 쓸어 장을 치면 조를 당길 때 병을 치밀어 올려서 쌍포로 녹여볼게요. 쌍포로. 돌진. 잡으면 절대적이죠. 하나밖에 없습니다. 장을 치면 마가 나와서 막을 수도 있긴 있겠네요. 일단 장군. 이건 다시 한번 장군 쳐야죠. 아하, 잠깐만요. 밀까? 밀어. 궁이 가운데로 내려가겠죠? 아, 잠깐만, 수가 어떻게 되냐 이거. 잠깐만. 좋아요. 장군 한번 치고. 넘기면 차는 자, 그렇죠. 잡을 수가 있긴 있는데, 야, 이거 고민이네요. 엄청 고민이네. 저희 선택은 애초에 차를 주고 뒀고 왕 잡는 쪽으로 가볼게요. 차 안 잡겠습니다. 그냥 먹고 올라설게요. 조리병을 잡으면 상이 졸타 상장 치면 마가 나와서 막을 수밖에 없죠. 만약에 차가병을 잡으면 사선 장군 한번 치겠습니다. 상대 포가 중포니까 형태로 공략을 해볼게요.
장군 치면 마가 나오거나 차가 내려가는데, 그렇죠? 돌진하겠습니다. 왜냐면 다음 수로 이게 상이 받쳐주니까 밀어장군에 당겨장군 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최소한 차는 사망이죠. 그래서 지금 무조건 살을 닫는 게 맞아요. 맞고. 자, 줄차가 있나요? 줄차 상관없죠? 아직은 상관없고. 볼까요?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 좋아, 발빠르게. 발빠르게 바로 넘기면서 포장구 칠 수 있도록. 살을 궁 아래로. 사실 이런 형태가 아주 좋은 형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형태에서 승부를 보는 장기를 뒀기 때문에 이렇게 발빠르게 쌍포를 활용해 볼게요. 그렇죠. 안 내려갈 수 없죠. 장군 한번 쳐주고 살을 좌로 돌릴 것 같고요. 밀고 가겠습니다. 살을 때릴 거예요. 외사를 만들어서 결국은 다리를 걷어낸다라는 거죠. 이 거추장스러운 것들 걷어내서 왕 잡으러 가겠다. 쌍포로 녹이겠다라는 거죠. 지금 초궁이 꼼짝 마라 부동이란 말이죠. 가운데도 못 오고 옆으로도 못 오고. 자, 이렇게 잡는다면은 아주 잽싸게 병을 열어서 차기로 확보합니다. 선수죠. 장군의 외통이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거 지금 막으려면은 차가 포먹고 돌진해야 돼요. 답이 없어 이건. 그죠? 돌진을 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궁이 차를 잡으면 이게 가운데로 이제 차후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차가 차를 잡겠습니다. 어, 여길 잡았어요. 이거는 걷어내야죠. 자, 때리면은 막나요? 아, 때리고 싶은데 이건. 좋아요. 상의사를 치고. 결국 지금 다음 수에도 상이 빠지면서 포장으로 치면 외통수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살을 닫아야만 될 것 같아요. 지금 살을 닫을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그냥 병이 줄을 잡고 올라서도 되고, 뭐 상이 빠져서 상 이제 포장을 치고 병이 줄 잡고 올라서도 됩니다. 그렇죠. 뭐 이거 하나밖에 없죠.
일단 장군 한번 치고 궁이 가운데로 들어갈 때 깔끔하게 졸 하나 잡고 음흠. 좋아요. 이거 병 하나 주겠습니다. 병 하나 주고 올라오는 틈을 타서 한 차가 좌변을 돌게요. 결국 중포기 때문에 궁성 형태를 한쪽으로 몰아야 되거든요. 상이 빠졌기 때문에 상장 치는 이 뒷맛이 남아있어요. 또 그리고 차후에 여기 차장도 막을 수가 있고요. 야, 상이 엠브이피네 오늘. 상이. 상이 나갔다가 나갔다가 살을 잡고 빠졌다가 다시 본진 들어왔다가 차후에 또 들어갈 거예요. 결국 상이 상이 엠브이피예요. 엠브이피. 차장 치면 아주 좋죠. 차장을 치면 살을 내릴 때 병을 옆으로 쓸면요, 외통하고 차하고 같이 걸리기 때문에
십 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그게 선수가 될 수 있죠. 응? 포로 맞겠다? 응? 일, 이 있네? 일, 이가 있어요. 하지만 포가 빠졌으면 상장 쳤을 때 포로 못 막으니까 포가 올라왔기 때문에 그러면 상장을 먼저 치고 궁을 돌든 살을 빼든 둘 중에 하나인데 궁을 돌면은 잠깐만, 요건 좀 아껴둘게요. 차장 치면 포가 오니까 일단 상단 궁성 라인 잡아버리고 이렇게 묶는 것도 좋아요. 묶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차후에 상이 나와서 말을 한번 걸고 또 뭐 상이 중앙 나오면서 포를 이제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묶지 않고 갑니다. 장군 한번 치고 가운데로 들어와야겠죠. 음? 일리 있네? 장군 한번 치고 포가 막으면 바닥. 장군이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포가 넘어와서 막는다면 그냥 깔끔하게 상 잡고 야금야금 하나씩 하나씩 먹고 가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걸 못 봤나 보다. 장을. 옆으로 도는 거 하나밖에 없고 포장군 치면은 조를 당기는 거 하나밖에 없고 옆으로 쓸어장 치면 견인됩니다. 크, 이 타이밍에 전화.